이 홍산 마늘은 일반 마늘보다 확실히 알이 굵습니다. 이 홍산 마늘은 조금 일찍 심어도 상관은 없는데요. 너무 일찍 심으면 이 웃자라서 동해를 입기 쉽기 때문에 적기에 심어야 됩니다. 그래서 구월 하순에서 시월 중순까지 심으면 딱 적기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시월에 심을 작물, 예, 마늘, 또 월동채소 이런 것을 심기 위해서 여기에 이제 미끄럼을 완숙 퇴비와 또 여러 가지 미끄럼을 한번 뿌려서 로타리를 쳐서 준비를 해 보겠습니다. 예, 퇴비는 완숙 퇴비를 넣어야 됩니다. 지금 바로 비닐 멀칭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예, 여기 보면 지금 발효가 잘 되었습니다. 예, 이 정도 돼야 안전합니다. 자, 그리고 완숙 퇴비와 또 아그로솔포라는 이 아그로솔포라는 입상유황입니다. 이 입상유황을 뿌리게 되면 일단 토양에 살균 효과도 되고요. 또 고자리파리나 여러가지 이런 토양 살충제를 안 뿌려도 많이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이제 이 황이 들어가면 특히 마늘은 잘 굵고 단단해지고 또 저장력이 좋아집니다. 예, 아그로솔포입니다. 이것을 뿌려주겠습니다. 일단 마늘을 준비했는데요. 예, 이것은 한지역 마늘, 홍산 마늘입니다. 예, 홍산 마늘인데요. 아주 지금 단단하고 충실합니다. 예, 씨 마늘로서는 아주 예, 충실한 것을 제가 구했습니다. 그리고 월동 채소로 대표적으로 이제 상추가 예, 지금 꼭 심어야 될 시기가 왔습니다. 청치마, 또 먹치마, 그리고 흑치마지요. 또 생채. 생채 상추라는 것은 상추보다 더 아삭아삭합니다. 잎이 조금 넓고요. 그 다음에 시금치, 월동 춘채, 또 봄동, 그리고 쑥갓은 지금 심어서 월동하지는 못하지만 빨리 자라면 조금 겨울이 오기 전에 뜯어먹습니다. 이것은 서비스로 받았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이제 로타리를 치고 장만해서 이것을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예, 이 아그로솔포는 많이 뿌리지는 않습니다. 보통 삼백 평에 십오 킬로그램 한 포 정도 뿌립니다. 그래서 퇴비를 또 한번 뿌려 보겠습니다. 일단 이것은 그냥 포대째로 이렇게 보겠습니다.
예, 여기에 유공 비닐을 멀칭했습니다. 예, 투명 비닐인데요. 예, 투명 비닐을 그냥 하면 잡초가 많이 나기 때문에 여기다 흙을 많이 얹었습니다. 예, 이것은 한지역 마늘, 홍산 마늘입니다. 이 홍산 마늘은 일반 마늘보다 확실히 알이 굵습니다. 또 수확량도 확실히 많이 나옵니다. 제가 지난해 홍산 마늘을 한번 심어 봤는데요. 확실히 일반 마늘보다 대구이가 아주 싱싱하고 또 잎이 병이 걸리지 않고 아주 좋았습니다. 그래서 예, 텃밭 농부님들은 많이 심지 않기 때문에 이왕이면 병에 강하고 또 잎이 농약을 한 번도 치지 않아도 잘 유지되는 그런 홍산 마늘이 유리합니다. 자, 유공 비닐에 심게 되면 일정한 간격으로 심기 때문에 아주 유리합니다. 예, 심는 깊이는 손가락 딱 두 마디 깊이로 이렇게 꼭 눌러 넣으면 됩니다. 예, 이렇게 해서 이제 나중에 또 흙을 여기 위에 한번 흙을 덮을 거거든요. 이렇게 꼭 눌러 넣으면 됩니다. 이제 로타리를 아주 부드럽게 쳤기 때문에 잘 들어갑니다. 근데 일반 육종 마늘, 의성 마늘이라고 그러죠. 옛날에는 육종 마늘이라고 그랬는데 지금 육종 마늘이 잘 없죠. 예, 쪽이 다 많아졌는데요. 이 홍산 마늘도 제가 한번 쪼개 보니까 쪽이 좀 많습니다. 예, 홍산 마늘이 한 개당 쪽을 한번 헤아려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예, 조그마한 까지 여덟 쪽입니다. 여덟 쪽. 여덟 쪽이고 평균 일곱, 여덟 쪽은 나오더라고요. 보니까. 나이 좀 굵습니다. 예, 평균. 이 홍산 마늘을 개발한 농촌진흥청 권영석 박사님의 말씀에 의하면 이 홍산 마늘은 조금 일찍 심어도 상관은 없는데요. 너무 일찍 심으면 이 웃자라서 동해를 입기 쉽기 때문에 적기에 심어야 됩니다. 그래서 구월 하순에서 시월 중순까지 심으면 딱 적기라고 합니다. 너무 늦게 심게 되면 이 빨리 뿌리를 내리고 빨리 활착을 하지 못하면 추위가 오면은 안 되니까 가급적이면 조금 빨리 심어주는 게 좋겠지요. 네, 홍산 마늘의 제일 장점이 바로 일단 수확량이 많이 나고요. 또 병에 강하고 농약을 많이 치지 않아도 잎이 아주 파랗게 싱싱하게 유지가 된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런데 또 주의해야 될 것은, 이 홍산 마늘은 조금 주의해야 될 것은 녹병에 약하기 때문에 사월 중순부터 녹병 예방을 해야 된답니다. 예, 마늘은 흑비닐을, 흑비닐 멀칭하게 되면 잡초는 안 나지만 이 지온이 빨리 올라가지 않기 때문에, 특히 지금 가을에 이제 늦가을부터는 기온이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 기온이 빨리 올라가야 뿌리 활착이 빨리 되고, 예, 겨울 추위가 오기 전에 빨리 조금 자라야 됩니다. 자란 후에 월동을 하면 훨씬 좋습니다. 예, 이까지 홍산 마늘을 심었고요. 자, 이제 여기부터는 일반 마늘, 한지형 일반 마늘입니다. 일반 마늘을 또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나중에 성장 과정을 한번 비교를 해 보겠습니다. 일반 양파는 지금 이달 말까지, 시월 말까지 심어도 됩니다. 일반 양파는 네, 많이 심지 말고 조금만 한번 비교만 해 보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이제 일반 마늘 심었고요. 자, 여기부터는 또 쪽파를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쪽파도 지금 조금 늦긴 합니다만은 지금 심어도 예, 잘 싹만 나면은 또 봄에 예, 월동해서 봄에 먹을 수 있기 때문에 빨리 자라면 지금도 조금 먹을 수 있고요. 예, 지금 겨울에 못 먹어도 봄에 월동 후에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예, 쪽파도 위에 삭을 딱 이렇게 잘라내고 뿌리도 잘라내고 이렇게 심습니다. 이렇게 싹 잘라내면은 균일하게 발아가 됩니다. 예, 쪽파도 마늘처럼 손가락 두 마디 깊이로 이렇게 꼭꼭 눌러 넣으면 됩니다. 위에 이 삭만 안 보일 정도로 꼭꼭 눌러 넣으면 됩니다. 너무 깊게도 말고요. 여기부터는 상추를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상추도 청치마, 흑치마, 또 아사기 생채 상추, 모든 생, 삼채 이렇게 네 가지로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예, 전뿌림으로 할 텐데요. 한꺼번에 최대한 적게 잡아야 됩니다. 너무 많이 잡으면 감당이 안 되죠. 그 평균 한 대여섯 개 잡고 이렇게 한번 전뿌림으로 해보겠습니다. 그냥 이렇게 살짝 덮일 만큼만, 너무 깊지 않게 살짝 덮일 만큼만 넣으면 됩니다. 심은 후에 바로 분사호스를 깔아서 지금 물을 줘야 됩니다. 그래야 빨리 발아가 됩니다. 그냥 놔두면 여기 안에 지금 하우스이기 때문에 발아가 거의 안 됩니다. 빨리.
지금 뿌려놓으면 이제 빨리 발아가 되고 빨리 크면 겨울 흐르기 전에 좀 뜯어 먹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늦다 하더라도 이제 월동 후에는 해동되면은 바로 아주 빳빳한 상추가 됩니다. 이 상추는 봄에 뿌리면 너무 부드럽고 힘이 없습니다. 이 가을에 뿌려서 월동하게 되면 아주 빳빳하고 힘이 있습니다, 상추가. 자, 여기부터는 생채입니다. 아삭이 생채 상추죠. 상추랑 비슷한데 이 아삭이 생, 생채는 잎이 더 아삭아삭합니다. 이제 청치마 다음에 이 생채를 좋아합니다. 저는 적치마는 너무 미끌미끌하고 너무 부드러워서 별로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심지 않습니다. 그러나 청치마가 제일 빳빳하고 제일 좋아하고요. 흑치마는 기능성으로 좋으니까 더 먹게 되고 그렇습니다. 이렇게 살짝 덮이면 됩니다. 이걸 더 엉지지 말고 있는 흙 갖고 이렇게 살짝 살짝 덮이면 됩니다. 자, 여기부터는 모듬 삼채입니다. 네, 모듬 삼채, 여러가지 삼채수를 한 태다가 이렇게 섞어놨습니다. 모듬 삼채를 한번 또 심어 보겠습니다. 네, 이 정도만 덮어도 충분히 됩니다. 너무 많이 덮을 필요는 없습니다. 예, 여기는 시금치를 한번 뿌려 보겠습니다. 예, 줄 뿌림으로 한번 뿌려 보겠는데요. 예, 시금치는 씨앗이 그냥 뿌리면 너무 많이 뿌려지기 때문에 이 씨앗에다가 모래나 흙을 반 섞어주면, 예, 여기다 흙을 반 섞어 주겠습니다. 흙을 반 섞어서 뿌리면 고루고루 뿌릴 수가 있습니다. 너무 한건, 너무 한꺼번에 많이 뿌리지 않고 고루고루 뿌릴 수가 있습니다. 예, 줄 뿌림을 할 텐데요. 줄 간격은 한 뼘 정도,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간격으로 줄을 한번 지어 보겠습니다. 호미로 고랑을 짓겠습니다. 예, 이렇게 약 한 뼘 정도로 간격으로 해서 줄 뿌림을 해 보겠습니다.
예, 시금치는 지금 뿌려 놓으면 조금 자란 후에 월동을 하게 되면은 일, 이월에 제일 먼저 나물로 먹을 수가 있습니다. 그 위쪽에 올라가서 월동 춘채, 봄동을 예, 그냥 흙뿌림으로 뿌려 보겠습니다. 영상에 도움이 되셨다면 백경천유기농TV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 알림 설정도 필수입니다.